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 오전 열두 시 십칠 분이고요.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잠깐 짧게 좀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이 시점에 분명히 저는 이렇게 급등을 하다가 이 시점에 분명히 큰 급락이 나올 걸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 이만 천, 아, 만 이천백이십오 요, 요 그 부분에 공매도를 타점을 모아서, 어, 이렇게 공매도를 모았고요. 모았다가 급락이 나오는 시점에, 어느 시점에, 이 시점에 그냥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를 받았었는데요. 어, 너무나 큰 급락이 나와서 손절이 좀 몇 번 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렇게 칠일선 저항을 맞을 걸 예상을 해서 일단 공매도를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 볼린저 하단 쪽에 익절을 하고 이 상황에서 지금 다시 공매도를 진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여기. 그래서 이 저항을 맞고 지금 제가 왜 영상을 남기냐면 일단 네 시간 봉 마감 시간인 일단 한 시쯤에 한 시쯤에 한 번 더 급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이거를 한 시 전에 미리 급락이 나왔다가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다는 느낌이 들면 바로 다시 급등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이거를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 이 패턴이 약간 지금 이 공백 있잖아요. 공백, 이쪽도 공백, 이 공백이 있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 급등이 먼저 나온다면은 이 칠일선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또 빠질 가능성 이렇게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하락을 먼저 찍고 먼저 찍고 지지를 받고, 우리가 이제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는 그 표현처럼 먼저 매를 맞고 한 시에 일단 깨끗하게 하락 조정을 받은 다음에 올라간다면 일단은 당분간 추세는 하락을 딛고 다시 올라오면서 다시 칠일선과 이십오일선의 이 저항을 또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만날 때 올라와도 이 저항을 맞고 다시 또 한번 빠질 가능성 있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올라온다 해도 이 볼린저 밴드 쪽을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 추세가 완전히 하락으로 꺾였기 때문에 좋진 않다. 그래서 이게 저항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 저항을 뚫지 못하는 이 확률이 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또 무조건 이 라인 쪽에서는 저항을 또 맞을 겁니다. 만약에 빠르게 올라온다고 하면 이 다음 봉에 요렇게 요렇게 요걸 예상해 봐야 되겠죠. 근데 하락을 먼저 간다 그러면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빠르게 찍고 반등해서 자, 요렇게 이 저항을 빨리 만나서 다시 또 빠질 가능성 이렇게도 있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기 때문에 이 경사가 크다. 그래서 이게 안정이 되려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나서 올라오는 이 시간, 이 시간대 횡보할 시간이 있어요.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급등이 나온다는 거는 있을 수 없다. 그래서 현물을 가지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올 때는 빠르게 익절이든 손절을 준비하시고요. 일단 하락 조정을 좀 더 받고, 하락 조정을 받고 나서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올라갈 때 이 지지되는 라인을 체크하고 이, 요 시점에 다시 매수를 받아보는 게 낫겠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영상 남긴 이유는 일단 이 하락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 일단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여기가 극단적인 자리, 일단은 최대치가 여기고요. 여기까지는 당장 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런 봉도 모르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찍고 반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 시간 봉을 보게 되면 한 시간 봉에서는 자, 여기하고 맞물리죠. 네 시간 봉이 지금 네 시간 봉하고, 어, 볼린저 하단이 강력한 지지 라인, 여기가, 어, 만, 만 칠백육십구, 만 칠백육십구 요 라인 정도, 이 위아래겠죠. 위아래 한 팔백 정도, 만 팔백 정도를 이제 아, 최악의 상황을 이제 보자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네 시간 봉 마감이 된다고 하면 볼린저 밴드가 이십 대 이 비율이 좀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요걸 예상하고 이평선 내려오는 거 보고 저항과 지지 체크하신 다음에 급락이 나오더라도요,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미리, 미리 나온다고 가정시. 자, 그래서 이제 한 시간 봉을 보게 되면 이 볼린저 하단이 지금 맞물린다. 네 시간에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라인 체크해 보시고요. 이 라인을 찍고 반등이 나올 때 분명히 당분간 내일 아침까지는 일단은 횡보를 하면서 살짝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요 저항 라인 요거를 체크해 보시고요. 그래서 요렇게 일단 가볍게 마무리 하고요. 일단 혹시라도 급등이 나온다 그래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네 시간 봉에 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 두 개의 저항 이 맞고 또 빠질 가능성도 있고, 다시 말하, 말씀드리지만 하단을 먼저 찍고 반등이 나와도 또 여기 저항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게 결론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아, 그리고 영상이 좀 이렇게 제가 올려도요, 이 좋아요가 좀 많아야 되는데 좋아요가 없어요. 좋아요가 없다는 거는 노출 자체가 영상이 노출이 안 되거든요. 노출이 안 된다 보니까 이 방송을 올리는 의미가 좀씩 없어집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안 눌러 주신다면은 어, 저도 뭐 일단 영상이 도움이 안 된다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하고 제가 필요할 때만 영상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셨으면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을 올리는 맛이 좀 나지 않겠습니까? 예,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제가 요 좋아요가 없다면은 제가 필요할 때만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인정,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영상 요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